축구와 풋살을 미친 듯이 좋아해서 직접 대회를 열어보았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그 어떤 대회보다 참가자들이 즐길 수 있는 대회로. 여러분, 댓글에 시청 소감을 남겨주시면 한 분을 선정하여 대회 이벤트 때 가장 인기 있었던 제트디 윈드브레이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자, 지금 사 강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 오이, 와, 와, 어, 저도 해주세요. 와, 이렇게 경기가 끝나버립니다. 아, 두 분 모시겠습니다. 마지막 소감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승리자님.
아, 네. 운이 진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잘하셔가지고 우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민야말님 먼저 각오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축다님.
아, 털리지 않을 정도만.
와, 와, 와,
아, 아 너무 다 젊어.
아, 오,
몸이 안 된다. 아, 피지컬이 너무 세네.
아, 와, 와, 이번에는 최초로 키퍼가 세이브를.
죄송합니다.
와, 오! 오! 와, 데스매치입니다. 와, 슉다님 상당한 수비로 고민야말님을 막으셨는데 이번에 데스매치십니다.
네.
어떠신지?
데스매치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와! 와! 우와!
와! 야, 밀어, 밀어, 밀어. 야!
와!
야!
와! 와!
와! 아, 죽을 것 같아요. 야, 진짜 실화냐?
야! 슉다님 고등학생이신데 야말님을 잡으셨습니다. 아, 소감 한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많이. 골대 맞아가지고.
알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상금 십만 원 타시면 어떤 거에 쓰실지.
저 원래 상금 타가지고 이제 나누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었어가지고 줄어들어서.
저는 이제 전주에서 와서 차비로 쓰겠습니다. <laughs>
야, 대전 대 전주 기대하겠습니다. 우와! 오! 와, 삼, 사 위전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긴장감. 우와! 슈퍼 태클. 와, 수비력이 미쳤습니다.
오! 자, 이번에 못 넣으면 데스매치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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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 수비가 너무 좋으셔서 끝나질 않습니다. 우와!
우와! 와! 와, 너무 아쉽습니다.
아, 너무 잘하세요.
너무 힘들고요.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이기신 거예요, 이기신 거.
아니 아니 진짜 너무 잘, 다리도 너무 길고 너무 재밌고 이렇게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이 하니까 너무 재밌어서 좋은 컨텐츠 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힘들어.
안녕. 누가 왔어? 결승전 승자 예측하겠습니다.
바디 페인팅.
춥다 가겠습니다. 저도 춥다 가겠습니다.
저는 절 이기신 바디 페인팅.
바디 페인팅. 춥다 하겠습니다. 저도 춥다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지금 최연소 참가자 고등학교 일 학년 축단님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일 등 한다면 상금 어디에 쓰실 건지?
네. 친구랑 서울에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각오 한 말씀 듣고 시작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몸도 안 되고 체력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체력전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바디페인팅님 비선출이라고 하셨는데 발놀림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상금 타시면 뭐 하실 건지?
아까 상품으로 바람막이 못한 거 사겠습니다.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각오 한 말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열일곱 살이라고 들었는데 저랑 딱 열일곱 살 차이 나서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오, 발이 상당히 빠르십니다. 오, 와, 오, 이번에 막으시면 데스매치입니다. 우와, 우와, 데스매치입니다. 와, 우와. 우와.
오! 나이스!
우와. 와, 팬텀 드리블이.
올해 운이 없었는데 오늘 운을 다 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단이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중, 중등부, 고등부보다 성인부가 확실히 더 스- 몸싸움도 강하고 달리기도 빠르고 좀 더 강렬하다 해야 될까?
아,
경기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대회가 더 많아졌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유튜브 채널 하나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채널명이
네네. 바디 페인팅.
와, 근데 이 실력 가지고 이제 유튜브 하시면은 또 진짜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먼 길 왔는데 그때는 이제 대전에서 제가 기다리고 있었던 거고 이제 이번에는 제가 왼청이 왔는데 너무 좋은 추억이었고 아 이게 역시 공이 둥글어가지고 예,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싶었어요.
네. 그쵸.
그냥 그냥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아, 이게 감사합니다. 제가 이 데스매치 방식으로 한번 구성해봤는데 괜찮았는지 아니면 조금 뭔가 아쉬웠던 부분이 혹시나 있으시면.
아, 데스매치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데스매치를 만약에 가, 가는 사람들이면은 이게 너무 체력적으로 부담이 너무 커지니까 이제 제가 피해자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좋은 룰이라고는 생각을 해요.
아, 네. 네. 네네.
아, 근데 만약에 뭐 세컨 페널티킥이나 이렇게 페널티킥으로 하면은 사실 일 대일 대회랑은 취지가 안 맞아가지고 이 데스매치는 저는 좋은 기획이라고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쵸. 안 맞죠. 맞아요, 맞아요. 괜찮아요. 아유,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민현마님 항상 영상 통해서 맨날 골, 골 넣는 모습 잘 보고 있는데 다치지 마시고 좋은 모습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대회 이렇게 제가 처음으로 일대일 대회를 해봤는데 마지막 소감이랑 그리고 뭔가 아쉬웠던 점이 있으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네. 일단 대회가 처음 첫, 첫 대회죠, 이게.
네.
첫 대회 치고는 진짜 완벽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상품도 있고 먹을거리도 준비돼 있고 그다음에 몸 풀라고 공이랑 축구공 다 이렇게 준비까지 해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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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경기 방식에 대해서 막 크게 어렵거나 그렇진 않으셨나요? 데스매치가 사실 고민이 많이 됐는데 이거는 좀 아쉬웠던 점이나 아니면 좀 보완해야 될 점 이런 거 있으면 정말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데스매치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천안까지 가셔야 되는데 다행히 저는 속으로 좀 응원하고 있었거든요. 고등학생이라고 하셔서 상금 조금 타셔서 저도 기분이 좋고 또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일 등으로 마무리하셨는데 일단 고생 너무 많으셨고 실력에 저 포함 참가자들이 모두 놀랐는데요.
네.
오늘 이번 대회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소감 한 말씀이랑 혹시나 좀 대회 진행에 있어서 보완해야 될 점이나 아쉬운 점 있으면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어, 일단은 이런 콘텐츠가 아무래도 그 조원이라는 선수분 때문에 이런 게 많이 했었는데 그런 거 뭐 보면서 그리고 왼청이님 것도 같이 보면서 어, 나도 해보고 싶다와 나도 내가 저걸 못 들을까?
네. 네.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한번 해보니 이걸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어, 참 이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키퍼도 있고 하니까.
예, 예. 시청자분들은 아, 되게 잘 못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겠는데 다음 기회에 만약에 또 열게 되면 꼭 참가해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쉽지 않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오늘 혹시 데스매치라는 방식을 제가 이렇게 처음 해봤는데 그 방식에 대해서는 나쁘진 않으셨는지 아니면 좀 보완할 점이나 아쉬웠던 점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래도 여기서 키퍼가 있을 때는 아무래도 선방률이 높다 보니까 그렇게 데스매치를 진행을 하는 거는 되게 좋은 방, 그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오,
네. 근데 뭐 요거, 요거보다 더 개선할 부분이 뭐 뭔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되게, 예, 되게 좋은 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아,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고 어, 앞으로 다치지 마시고 비선출인데도 불구하고 어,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모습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자, 오늘 컨텐츠 그 참가자분들 성격도 너무 좋고 실력도 너무 좋으셔서 또 재미있게 마무리 잘 했고요. 어, 이 회 컨텐츠는 또 제가 유튜브 수익금 들어오면 또 그때 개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